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수요일에 만나는 하늘만나 양식. 자, 오늘은 이스라엘의 수도가 된 예루살렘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사무엘하 오 장 구 절부터 십 절입니다. 다윗이 그 산성에 거하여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 쌓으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이제 다윗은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의 통치를 끝내고 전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전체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에 제일 먼저 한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예루살렘을 점령하는 일이었죠. 그때 예루살렘은 여부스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육 절 상반절 말씀 보세요. 왕과 다윗 왕이죠. 그 종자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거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하매. 거민이라는 것은 살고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원래는 여호수아 때 예루살렘을 점령했는데 다른 중요 거점들을 정복하는 사이에 또 여부스 사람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은 거죠. 그래서 이제 다윗이 다시 그 여부스 사람들을 치려고 예루살렘으로 갔던 것입니다. 다윗은 이 예루살렘을 점령함으로 새로운 나라의 수도로 사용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구속사 시리즈 제삼 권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삼백사십팔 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자 가장 먼저 여부스 족속이 점령하고 있던 예루살렘 성을 회복하고 그곳을 새로운 수도로 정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다윗은 그 많은 도시 가운데 예루살렘을 새로운 수도로 정했을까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첫째로 이것은 지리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죽고 칠 년 육 개월 동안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의 왕으로 통치하였습니다. 사무엘하 이 장 십일 절에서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일곱 해 여섯 달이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헤브론은 너무나 남쪽에 있었기 때문에 전체 이스라엘을 포용하고 다스리기, 다스리기에는 적합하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루살렘은 지리적으로 새로운 수도로 적합하였습니까? 첫째로 전 이스라엘의 중심부에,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헤브론보다는 위쪽, 북쪽에 위치하잖아요. 그래서 전체 이스라엘의 중심부에 예루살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예루살렘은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특히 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사방이 골짜기였기 때문에 적의 공격을 막기에 수월한 천혜의 요새지였죠. 자, 이렇게 예루살렘이 있다면 이 예루살렘은 높은 산지입니다. 그리고 주변으로 많은 산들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들과 산 사이에 이렇게 골짜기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천혜의 요새지로서 적들이 올라오는 것을 눈으로 보고 막아낼 수가 있었던 것이죠. 시편 백이십오 편 이 절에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라는 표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큰 두 번째는 왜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하였습니까? 두 번째는 민족 통합이라는 이유 때문입니다. 이 예루살렘은 유다 지파와 또 베냐민 지파의 경계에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경계에 있는 지역이었죠. 그래서 가나안 땅을 정복한 후에 예루살렘 지역의 일부는 유다 지파에게 또 일부는 베냐민 지파에게 분배되었습니다. 그러나 워낙 여부스 족속이 강해, 강했기 때문에 유다 지파도 여부스 족속을 내어 쫓지 못했고 또 베냐민 지파도 여부스 족속을 내어 쫓지 못했습니다.
여호수아 십오 장 육십삼 절 말씀 보세요. 예루살렘 거민, 여기도 거민이라고 나와 있죠. 여부스 사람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사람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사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보세요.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한, 여기도 거하다는 표현이 있죠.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사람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날까지 예루살렘에 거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살펴볼 것은 다윗은 유다 지파 출신이죠. 그리고 사울 왕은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습니다. 지금 똑같은 예루살렘인데 이 예루살렘이 일부는 유다 지파, 또 일부는 베냐민 지파로 나눠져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베냐민 지파는 사울 왕을 지지하고 유다 지파는 다윗 왕을 지지하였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해서 통합함으로 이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가 통합되기가 쉬웠던 것입니다. 첫째로 다윗은 유다 지파 출신이죠. 사무엘상 십칠 장 십이 절에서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 이새라 하는 자의 아들이었는데 유다 지파에 속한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이 다윗의 아버지 이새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울은 베냐민 지파 출신이죠. 사무엘상 구 장 이십일 절 말씀 보세요. 사울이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베냐민 사람이 아니오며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이렇게 사울은 분명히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세 번째, 다윗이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한 구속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것은 예루살렘은 옛날에 아브라함을 축복해주고 십일조를 받았던 멜기세덱이 다스리던 곳이었습니다.
이 예루살렘을 옛날에는 살렘이라고 불렀죠. 살렘. 이 살렘은 예루살렘의 약자거든요. 살렘. 그런데 이 살렘 지역의 왕이 멜기세덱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치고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해 줬죠. 이 멜기세덱은 십일조를 받는 것 볼 때 우리와 같은 인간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윗 왕은 이렇게 유서가 깊은 구사, 구속사적으로 오랜 역사를 가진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하기 원했던 것이죠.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에도 살렘 왕, 예루살렘 왕 멜기세덱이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살렘은 예루살렘의 약자죠. 히브리서 칠 장 일 절에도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히브리서 칠 장 이 절에도 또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라. 여러분, 이사야 구 장 육 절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합니다. 그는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고, 멜기세덱도 평강의 왕인데 예수님도 평강의 왕이었습니다. 이것은 멜기세덱과 예수님이 어떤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다윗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그 아브라함에게 복을 준 멜기세덱이 다스렸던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는 것이 가장 구속사적으로 정통을 이어받는 것이라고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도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고 분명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지리적인 이유, 또 정치적인 이유, 구속사적인 이유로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하기 위하여 여부스 족속과 전쟁을 하여 그들을 몰아내고 예루살렘을 차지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은 예루살렘을 더더욱 지키기 위하여 성을 든든히 쌓았던 것입니다. 자, 사무엘하 오 장 구 절 말씀 보세요. 다윗이 그 산성에 거하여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싸으니라. 이 밀로는 예루살렘을 지키기 위하여 이렇게 돌로 돌로 쌓은 방어벽이 밀로였습니다. 그런데 이 밀로 안쪽으로 돌로 아주 큰 성을 쌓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외적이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았던 것이죠. 사무엘하 오 장 구 절 말씀 보세요. 다윗이 그 산성에 거하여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싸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거 역사를 볼 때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 시에 예루살렘 왕을 죽이고 예루살렘을 점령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여호수아 십 장 오 절 말씀 보세요. 이러므로 아모리 다섯 왕, 그 다섯 왕이 예루살렘 왕, 헤브론 왕, 야르뭇 왕, 라기스 왕, 에글론 왕이죠. 그래서 함께 모여서 자신들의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서 기브온과 싸우려고 배치가 되었습니다. 여호수아 십 장 이십육 절 말씀 보니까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다섯 나라의 왕들을 쳐 죽여서 나뭇가지에 매어 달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가나안의 다른 지역 주요 거점들을 정복하는 사이에 여부스 족속이 다시 예루살렘을 점령해서 다윗 시대까지 여부스 족속이 거주하는 장소로 살아왔던 것이죠. 사무엘하 오 장 육 절에도 그 땅 거민 거주하고 있는 민족 여부스 사람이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윗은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또다시 성을 그 안쪽으로 든든하게 쌓았던 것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칠 절 말씀 보세요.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라고 이름하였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구 절에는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싸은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외곽에 흙으로 된 밀로가 있었는데 또 그 안에다가 큰 돌로 된 성벽을 이렇게 쌓아서 외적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침투하지 못하도록 막았던 것입니다.
이 밀로는 기존에 있었던 흙으로 된 방벽이었죠. 그래서 다윗은 밀로 안쪽으로 다시 돌로 성을 쌓아서 예루살렘 성을 이중으로 든든하게 지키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다윗이 예루살렘 성을 점령한 것처럼 우리도 예루살렘 성을 점령해서 빼앗고 다시는 뺏기지 않도록 믿음의 성벽, 말씀의 성벽을 든든히 쌓아서 회복한 예루살렘을 잘 지키는, 다시는 빼앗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 왕은 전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처음으로 예루살렘 성을 정복하고자 하였습니다. 비록 그곳에 강한 여부스 족속이 살고 있었다 할지라도 다윗이 믿음으로 정복할 때에 그 땅을 정복하여 하나님께 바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도 어떤 대적들이 방해한다 할지라도 잃어버린 예루살렘 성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제 회복한 다음에는 이중으로 말씀의 성벽, 찬송의 성벽, 기도의 성벽을 쌓아서 다시는 예루살렘 성을 빼앗기지 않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이중으로 성벽을 쌓아, 믿음으로 이중 성벽을 쌓아 세상의 유혹과 또한 우한 질고 병마를 이기고 반드시 승리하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내주 충만 교통하심이 오늘도 다윗처럼 예루살렘 성을 회복하고 이중 성벽을 쌓아 믿음의 성벽을 쌓고 기도의 성벽을 쌓고 구속사 말씀의 성벽을 쌓아 다시는 빼앗기지 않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생업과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